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뱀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계일간한테 기해년이 다가오는 의미는 천간에서는 편관이라는 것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지지에서는 어떤 겁재 기운이면서 어떤 제왕의 12운성으로는 제왕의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해중에 장생하고 있는 갑이라는 기운 자체는 어떤 상관의 기운으로 작동을 은연중에 하고 있습니다. 또 뱀띠한테 해라는 기운 자체가 가져다주는 기운은 역마살이면서 삼재의 시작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뱀띠 계일간한테 영향을 미침으로 인해서 현실 생활의 변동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천간에 들어온 기라는 편관은 어떻게 보면 그 천간의 편관은 정신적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그것들 어떤 면에서 정신적 스트레스 작용을 할까를 살펴보면 사실은 이러한 스트레스는 무술년에서부터 시작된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로는 그 전부터 일어날 수 있겠지만 먼저 2018년에 일어날 계일간한테 일어날 수 있는 생각 가능한 일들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때는 을이라고 하는 식신이 입고가 진행되고 병과 무라고 하는 얘는 재성이고 얘는 관성입니다. 즉 내가 먹고 살 내 삶의 터전, 내 어떤 활동이 둔화가 스트레스를 가져다 줄 수 있고요. 또 요 글자 자체가 계일간한테 어떤 관성의 기운으로 쓰이지만 결국은 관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재성이라는 돈의 흐름이 상당히 막혀버릴 수 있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결과로 나타나기도 하죠. 내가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리는 상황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아니면 내가 어떤 특정한 타이틀을 쥐고 타이틀을 맡게 됨으로써 내 돈이 상당 부분 그 타이틀에 대한 대가로 쓰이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권리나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내 모아놓은 돈이 상당 부분 소멸되는 이러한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결국은 해가 이 술년이 지나가면서 이 무라는 기운 자체가 소멸되는 기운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돈을 들여서 내가 어떤 권리나 이익을 얻었던 타이틀을 가졌지만 그것이 결코 오래 갈 수 있는 타이틀은 아니라는 것을 기해년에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가 상당히 강하게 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만약에 어떤 투자를 했던 사람이라면 아마도 기해년은 나한테 경제적 압박 때문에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아무 활동도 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기해년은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이제 충이라는 글자에서 읽혀지는 하나의 기운이 되는 것이지요. 이 사람, 뱀이라는 것들은 연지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글자가 됩니다. 계일간한테 사는 굉장히 재성과 관성을 이어주는 매우 좋은 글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통 고서에서도 이런 건 재와 관이 동시에 들어있는 글자라 그래서 야, 재관이 같이 동주한다. 그래서 매우 좋은 글자로 봤지만 이런 글자가 들어오면서 이로 인해서 내 재와 관이 모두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바로 기해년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안정된 재성과 관성이 흔들림으로써 발생되는 스트레스를 이런 편관이라는 것이 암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지지가 작용하는 것은 겁재라는 기운과 제왕이라는 기운이 발생을 합니다. 보통 일간이 매우 강해지는 시기죠. 자, 계일간 특성 자체는요, 내 의견이나 주장을 강하게 밖으로 드러내는 타입이 아닙니다. 가능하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해 듣고 중립적 위치에서 어느 쪽의 편을 들까 전체 대세를 좀 따라가는 기운이 강한 일간인 것이지요. 특히 이렇게 뱀띠의 계일간이라면 더더욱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런 평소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 2019년과 2020년, 2021년 이 3년간은 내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고 나의 강한 리더십을 발휘하려고 하고 내가 나를 억누르거나 나한테 지시하거나 나한테 조언하는 사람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위 긍정적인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면 독립의 기운이 강해지는 것이고, 부정적인 기운으로 말씀드리면 조직생활의 위태, 더 이상 내가 직장생활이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관계를 가져가면서 서비스업을 하거나 하는 것들은 매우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운이 왔을 때 긍정적으로 쓰일 것이냐 부정적으로 쓰일 것이냐, 이 문제는 현재 본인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내가 추구하는 것이 어떻게 달라진, 내가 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매우 달라지는 양상을 보여줍니다. 일간이 강해진다는 것이 좋을 수도 있지만 나의 삶의 기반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큰 기회일 수도 있고 큰 위기일 수도 있는데, 먼저 기존에 많은 활동을 했던 분이라면 큰 상황의 전환을 적극적으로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것들은 역마와 삼재의 기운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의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은 결국은 대인관계에 속합니다. 어떤 철학이나 아니면 사회의 어떤 룰에 의해서 한 번 맺은 관계가 다시는 물르지 못한 상황이 아니라면 이미 기존의 부부관계도 그렇고 연인관계도 그렇고 새롭게 맺어지는 인연관계도 그렇고 이성운 쪽에서는 더더욱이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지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내 주장만 강하게 하고 남의 말을 듣지 않으려는 기운이 들어오니 애정운에는 몹시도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애정운이나 인간적인 관계에서 트러블이 발생한다면 잘못을 타인에서 찾지 마시고요. 내 자신을 한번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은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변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내가 변하는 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내 변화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달라집니다. 특히 애정관계라면 내 행동의 포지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 진정 애정관계가 좋아지길 원하시는 분이라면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나의 말과 행동이 상대방한테 어떠한 영향이나 어떠한 심리 변화를 끼쳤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런 시기에는요, 부부간의 관계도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능한 한 부부가 동시에 같이 있는 시간을 많이 줄이시는 것, 이게 애정을 지켜나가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자, 재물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은 겁재라는 것들이 한자로 쓰면 이렇게 재물을 겁탈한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상당히 많은 결과치가 보면 이런 시기에 재물을 잃더라. 근데 100% 다 내 재물을 잃느냐 잃어버리느냐 아니다. 겁재의 운은 특정 재물을 갑자기 큰 재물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됐을 때 다른 파생되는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어쨌든 재물에 대한 욕심은 상당히 나고 그럴 기회는 얻게 되지만 그걸로 인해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은 상당히 낮아진다. 또 낮은 확률 속에서 큰 재물을 얻었다 하더라도 그 재물은 또 다른 갈등의 씨앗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해서는요, 재물을 벌기 위해서는 특히 이 사람은 노동을 나의 정신노동이나 육체노동을 동반하지 않은 재물은 내 것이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또 내가 돈만 투자해서 뭔가 큰 기회를 얻으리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내가 돈을 투자하는 투자 방식은 절대 권하지 않고요. 내 자신한테 투자해서 내 노동이나 내 활동의 대가로 받는 금액이라면 거기에 나의 재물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온전하게 내가 누릴 수 있는 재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취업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취업운은요, 사회 초년병과 40대 중반 이후의 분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회 초년병이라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구직 활동을 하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40대 중반이라면 보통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도요, 다시 나의 직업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동안 잘 다녔는데 내년부터 들어오는 3년 동안은 왠지 직장에서 많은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갈등의 원인은 나한테 있다고 보면 됩니다. 괜히 그동안 잘 해왔던 일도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냐, 또 잘 지냈던 관계도 악화될 수 있는 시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동안 나는 많이 참아왔는데, 양보만 해왔는데 난 더 이상 양보나 참는 것을 못하겠다. 부당한 지시를 내가 많이 실행을 했지만 이제는 그런 곳이 난 싫다. 그래서 직장을 나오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나와서 하는 건 뭐냐면 새로운 이 안에 숨겨져 있는 갑이라고 하는 상관을 찾게 되는 것이지요. 상관은 상당히 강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내년이 자리매김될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됩니다. 자, 시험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운은요, 단기와 장기로 나눠서 살펴보면 단기 시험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장기 시험은 불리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단기 시험을 중에서 절대 지식을 쌓아서 지식을 보는 시험들은 그렇게 큰 가치를 내지 못합니다. 내년에는요. 그래서 이것은 기술, 또 자격을 쌓다는 것들, 실제 내가 몸을 움직여서 하는 것들을 기술이라고 한다면 이런 분야의 어떤 관련된 시험 공부나 이런 쪽은 상당히 유리하고, 내년에 딴 자격이나 내년에 익힌 기술은, 내년이라면 기해년을 말합니다. 2019년에 딴 자격이나 2019년에 딴 익힌 기술은요, 앞으로 살면서 두고두고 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나 자격이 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은요, 내가 누구를 상대를 할 것이냐 달라집니다. 내 주요 고객을 개인에게 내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냐, 아니면 기업이나 단체, 아니면 정부 투자기관한테 내가 납품을 하는 사람이냐, 이런 때 달라지는데요. 개인을 타겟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시작은 했지만 어떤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약 2, 3년 정도의 시간은 필요하다. 하지만 올해 2, 3년 후에 어떤 내가 성과를 거두기 위한 그런 활동을 기해년에는 시작하게 될 것이다. 기업이나 단체나 정부를 대상으로 계약 베이스로 일했던 사람이라면 계약의 갱신이나 해지가 따름으로 인해서 사업의 불안정성이 매우 높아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새로운 요런 환경 속에서 역마살과 삼재의 시간을 맞이하니 적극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다. 고객을 변화시키거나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변화시키거나 마케팅 방법을 바꾸거나 장소를 바꾸거나 이렇게 적극적인 변화만이 살 길이다. 그래서 특히 적극적인 변화를 하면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지만 변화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사업의 운명은 매우 안 좋아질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뱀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